학생들이 오거나 도시에 있는 소비자들이 오면은 농업 자체를 낯설게 여기기도 하고 특히나 가축을 키우는 목장이나 농장을 더럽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목장에서 실제 농사 짓는 모습, 농장을 꾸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게 우리 밥상으로 오는 경로는 어떻고 직접 만들어 먹을 때는 어떤 기분이고 어떤 맛인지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 농업이 얼마나 소중한지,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바른 먹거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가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뜨거운 물 속에 바구니째 집어넣으세요. 붙지 말고. 바구니째 두 개 다 집어넣으세요. 아, 한번 다 얘기해봐요. 기다려. 좀 기다려. 잘라줄게. 그거 들고.
피자를 만들 깨끗하게 청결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고기가 이렇게 이렇게 만져지기도 하고요.
그만 나와! 오염돼! 야, 나는! 야, 이성! 야, 치즈를 이렇게 뿌려줘야지.
저 기대돼요.
어, 맛있는 냄새. 되게 잘 늘어나요. 맛있어요.
바른 식생활이 왜 중요하고 그다음에 로컬 푸드와 여러 가지 기타 그런 부분들을 먼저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교실에서 공부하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아, 이렇게 우리 가까운 지역에서 바로 만든 어, 치즈를 가지고서 피자를 만든 것도 맛있구나. 아, 우리가 더 바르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아, 이번 체험을 통해서 어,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오늘과 같은 우수 농촌 체험 공간을 활용한 식생활 교육 사업이 경기도 관내 백여 개 학교에 지원되었습니다. 내년에는 더 많은 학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더 많은 학생들이 바른 식생활 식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